자외선에 그을린 피부, 미세먼지에 뒤덮인 칙칙한 피부, 보호는커녕 땀, 물에 줄줄. 올여름 우리 가족을 구할 황금 레시피, 레시피 크리스탈 멀티가드 선스틱. 식약처 자외선 차단 최고지수 인증, 염증 유발범 미세먼지 보호, 땀과 물에도 끄떡없는 코팅력. 그 이름도 다재다능. 크리스탈 멀티가드 선스틱. 독자적 특허 성분 8가지 포함. 자연유래 성분 무려 190여 가지. 순한 성분으로 중무장. 자외선 차단, 피부 진정, 안티에이징 효과. 뉴 최신판 곡선형 디자인으로 피부 곡선에 한 번만 쓱, 빈틈없이 싹! 두 가지 용량으로 엄마, 아빠, 아이들도 간편 차단. 온 가족을 위한 자외선 안심 보디가드. 2017 최신상 레시피 크리스탈 멀티가드 선스틱.